여러분 안녕하세요, 날묘입니다. 오늘은 팔월 이십일일 일요일이죠. 제가 지금 되게 급하게 라이브를 이거 녹화를 다시 하고 있는데 그 무슨 일이 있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 제가 일상 라디오 녹화를 하는, 하는데 이게 미디어랑 주변 소리 녹화를 같이 켜야지만은 제가 제 목소리도 같이 녹화가 되거든요. 근데 깜빡했어요. 미안합니다. 이게 미디어 사운드 소리, 미디어 사운드 소리만 녹화가 되어버려가지고 지금 다시 저걸 하니까는 무슨 일이 있는 게 아니고요. 제가 설정을 잘못해서 깜빡했어요, 여러분. 오늘 알림 소식부터 한번 볼게요. 오늘은 미니 모용, 미니 토용 모으기 모르칸 마켓이라고 되어 있고요. 음, 요거 바로 봐야겠죠, 여러분. 요거 일단 바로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니나 다를까 왠지 파랑색이나 노란색 중에 저거 둘 중에 하나가 리프템일 것 같다고 많은 유저분들이 생각을 하셨는데 아니나 다를까 그렇고요. 요거 손템을 모르겠습니다. 이거 지금 살지 안 살지 조금 고민이 되는 게 솔직히 안 살 것 같기는 한데 이번 주 화요일 날에 에스닉 아이템들이 다시 복원이 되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그거 봐서 살지 안 살지 제가 좀 정해주도록 할게요. 근데 이거 동물 친구들은 이제 거의 뭐 땅에 닿을, 닿을 수준인데? 일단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요거는 살지 안 살지는 조금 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아치 아이템이 이게 운이 되게 좋은 게 제작 아이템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토용을 최대한 많이 모아가지고 한번 좀 꾸며보도록 할게요. 이거, 이거 되게 범용성 되게 좋아요. 범용성 되게 좋은 것 같기도 하고 나름 예쁜 아이템들이 토용 아이템으로 나와서 다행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그리고 제가 여러분 스플래툰 쿠키를 어제 뽑았잖아요. 근데 그거 설명을 잠깐 다시 해드리기 전에 어, 이거 제가 지금 이게 상황이 어떻게, 어떻게 된 거냐? 일상 라디오 일 라디오 녹음 목소리 안 나와 안 나오 이 트위치 방송에서 해피홈 진행 글씨 날라가죠. 그리고 삼 지금 요렇게 된 상황이에요. 여기까지 지금 다 하고 유튜브 댓글에 어떤 분이 무슨 일이 있냐라고 해서 급하게 확인했는데 목소리가 안 나와가지고 지금 다시 녹화하고 있는 중이고요. 이거 여러분 제가 저거 일단은 했어요. 일단은 지금 제가 저는 지금 메달보다는 해피홈 복주머니가 조금 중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가지고 있는 걸로 해서 메달 두 개씩을 다 획득을 해 주었고요. 요게 이제 새로 나오는 바닥이랑 벽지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괜찮죠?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요거를 다시 한번 저기 하면은 요종, 요거 약간 요런 아이템이고, 이거 말고 저기 뭐지? 토용 아이템 저기 보니까는 이것도 괜찮더라고요. 이게 제작이 되면은 저렇게 아이템이 출시가 된다라고 하는 건데, 바닥이랑 배경을 아마 제가 모르겠어요. 이거를 제가 마추릴라 테마에서 이걸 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막상 근데 실물로 보니까 좀 별로인 것 같기도 하고 일단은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게 나와서 불을 껐을 때 어느 정도 괜찮다라고 하면은 구입을 할 것 같, 구입을 할 것 같기는 하지만은 그렇지 않으면은 굳이, 굳이 좀 사야 하나 싶은 생각이 조금 드는 것 같아요. 그러면 우선 설명은 여기까지 제가 해드리도록 하고요. 제가 어제 여러분 스플래툰 쿠키를 뽑았잖아요. 그래서 양심적으로 사실적으로 고백을 하자면은 정가는 세 개를 쳐줬어요. 정가는 세 개 정도를 쳐줬고 두 개 이 연차를 했는데 중복이 나왔습니다. 러그 팝니다, 여러분. 러그 저기 가져가세요. 러그 가져가시고 요걸로 꾸민 거를 조금 보여드릴게요. 이거를 우선은 맵 구상도부터 좀 보여드리자면은 제가 이거를 꾸미기 테마를 저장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좀 하긴 했었어요. 근데 지금 저한테 있는 꾸미기 테마가 총 열아홉 종류거든요. 종류. 근데 여기에 지금 있는 스플래툰까지 합치면은 총 스무 개가 되는데 이거를 스무 개를 저거를 다 유지를 하기가 조금 힘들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왜 그런 생각이 들었냐면은 꾸미기 세트 하나 정도는 있어야지만은 제가 뭔가를 꾸미거나 패러디를 할 때 오두막이라던가 캠핑장을 원래대로 돌려놓을 수가 있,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하나 정도는 조금 두, 좀 두었으면은 어떨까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 여름에 나오는 수영장 테마가 세 개가 있었는데 그거를 그 중에 하나를 그냥 덮어버렸어요. 그 중에 하나를 덮었고 나, 제가 나중에 좀 편하게 다시 꾸밀 수 있는 아이템을, 그러니까 꾸밀 수 있는 종류의 테마를 덮었습니다. 그래서 스플래툰으로 요렇게 꾸민 거 잠깐 보여드리기 전에 이거 여러분 오징어 상호작용이 있더라고요. 이건 알고 있, 있으시죠? 요것도 어제 제가 보여드렸고 소리 잘 들어보세요. 오징어가 저런 상호작용의 소리가 있어가지고 나름 그래도 좀 신기했던 것 같아요. 스플래툰은 스플래툰 패러디를 어떻게 했는지 조금 설명을 해드릴게요. 참고로 게임 플레이를 할 때 저런 물감의 캐릭터가 물감이 돼가지고 이렇게 이동하는 듯한 모션이 되어 있는데 그거를 조금 표, 조금 표현을 해보고 싶어서 해산물 모자인 우문어 모자랑 우무문 어 모자랑 <laughs> 제가 안 쓰는 노란색 복어 문어 모자를 반대편에 배치를 해 주었고요. 여기에 이렇게 배치를 해 주었고, 이거를 중간에 제가 만들어서 유튜브로 올렸는데 유튜브 다 올리고 나서 뭔가 조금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깨작깨작 만지다 보니까는 도시 테마에 라이트 폴 아이템이 있었어요. 그래서 요게 중간에 좀 못 지나가는 곳도 있기는 한데, 여기는 저기 뭐지, 지금 윤회지 때, 윤회지 때문에 못 지나가는데 어느 정도는 다 지나갈 수 있게끔 제가 배치를 했거든요, 여러분. 여기를 이렇게 못 지나가기가 좀 아쉬운데, 만약에 구경 오신다라고 하시면은, 아니야, 잠깐만. 구경 오신다라고 하시면은 여기서 아마 시작하실 것 같으시거든요, 요쯤에. 그러시면 여기를 요렇게 오셔서 요렇게 요렇게 쭉 내려오세요. 그래서 여기 한 바퀴 이렇게 다 두르실 수 있어요. 참고로 지금 제 캠핑장 핫스팟 사진이 여기 일 번, 여기 일 번, 그리고 여기 이 번, 그리고 삼 번은 저쪽 뒤에 저 우편 소포 있는데 여기가 삼 번, 그리고 마지막 사 번은 오성 있는데 여기 요렇게 한번 가구 배치를 해봤습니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스플래툰 저만 뽑았더라고요. 저만 이렇게 진짜 죽자 살자 이런 느낌으로 뽑았, 뽑았는데 생각보다 예쁘게 잘 꾸며가지고 나름 만족스러운 테마, 테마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참고로 여러분들이 오셨을 때 동물들이 이상한 데 앉아서 저거 있지 않은 이상은 제가 다 지나갈 수 있도록 상호 배치를 해놨고, 저는 솔직히 이게 제일 마음에 들거든요. 지게차랑 우편 소포. 요걸로 뭔가 진짜 짐을 나르는 듯한 느낌의 요렇게 연출을 해서 저는 나름 만족스럽게 잘 꾸민 것 같습니다. 어, 그럼 오늘 일상 라디오는 여기서 종료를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제가 트위치 방송 중에 와가지고 트위치 방송 중에 와가지고 조금 민망스러운 상황이라서 지금은 녹화, 지금은 목소리 녹화가 잘 됐을 거예요. 잘 됐을 것 같고, 어, 어쨌든 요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마지막으로 기다리고 있는 아이템이 에스닉 아이템이거든요. 에스닉 아이템 요거 기다리고, 왜 안 나와? 그쵸? 에스닉 아이템 요게 복원이 된다라고 하니까는 요게 맞춰서 조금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 자, 그럼 저는 이만 다시 트위치로 방송하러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미안해요. 내가 제대로 체크를 못해가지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내일 일상 라디오로 찾아뵐게요. 안녕.